삼성 라이온즈 야구단 공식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팀의 멋진 경기, 인상적인 플레이, 그리고 최신 소식을 함께 따라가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서 모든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삼성 라이온즈가 원태인과 데니 레예스의 복귀를 기다리며 시즌 초반 백정현과 김대호에게 선발 기회를 주기로 한 결정은 팀의 향후 성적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두 선수 모두 경험이 풍부하고 잠재력이 있는 투수들로 그들의 성장이 팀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백정현과 김대호가 선발로 기회를 받게 되면 그들의 기량을 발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며, 또한 원태인과 데니 레예스가 복귀 후 더 큰 활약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시즌 초반의 중요한 경기에서 어떻게 성과를 낼지 기대가 됩니다. 박진만 삼성 감독의 말처럼 원태인과 데니 레예스의 복귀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 팬들에게는 큰 희소식입니다. 원태인의 경우 예정대로라면 이달 안에 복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레예스 역시 뼈에 이상이 없다고 확인돼 빠르게 준비 중이라고 하니 두 선수의 합류가 팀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두 선수 모두 삼성의 핵심 투수들인 만큼 복귀 후 활약이 더욱 중요한 시점입니다. 시범 경기에서 그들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될 테니 팬들도 기대가 클 것 같습니다. 원태인이 지난해 한국 시리즈 사 차전에서 오른쪽 어깨 통증을 호소하며 큰 부상을 겪었군요. 어깨 관절 와순 손상 진단을 받고 사에서 육 주간의 재활이 필요하다는 소견을 받았던 만큼 긴 시간 동안 회복에 집중하며 신중히 재활을 진행한 것이 중요한 결정이었을 것입니다. 지금은 순조롭게 회복 중이라 하니 팬들로서는 원태인이 다시 마운드에 올라 경기를 지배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날이 가까워진 것 같아 기대감이 큽니다. 그의 복귀가 팀의 선발진에 큰 보탬이 될 것으로 보이며 건강을 회복한 후 다시 한번 안정적인 투구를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레예스가 지난달 청백전 이후 오른쪽 발등에 통증을 느끼고 일본에서 촬영한 엠알아이 결과 오른쪽 중족골 미세 피로골절 소견을 받았다는 소식은 팬들에게 큰 걱정을 안겼을 것입니다. 다행히도 휴식과 치료를 통해 회복에 집중하고 있는 상황이라 그의 상태가 빠르게 좋아지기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미세 골절이라면 충분한 휴식과 치료가 필요하지만 빠르게 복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레예스가 건강을 회복하고 마운드에 돌아오면 삼성의 외국인 투수진에 큰 힘이 될 것이므로 그의 회복을 기다리는 팬들의 기대도 클 것 같습니다. 박진만 감독의 말처럼 원태인과 레예스가 이달 말에는 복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지만 여전히 변수들이 존재한다고 언급하셨습니다. 두 선수 모두 몸 상태에 문제가 없다면 빠르게 복귀할 수 있을 것 같지만 건강 상태를 최종적으로 확인해야 하기 때문에 복귀 시점에 대해서는 유동적일 수 있습니다.
감독이 복귀 날짜에 맞춰 움직이고 있다고 한 만큼 팀도 이들의 복귀를 신중하게 준비하고 있다는 점에서 팬들도 조심스럽게 기대감을 가지되 선수들의 건강이 최우선이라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할 것입니다. 원태인과 레예스가 완전히 건강을 회복하고 돌아온다면 삼성의 선발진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맞습니다. 원태인과 레예스의 복귀 시점을 감안하면 시즌 초반에는 대체 선발 투수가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박진만 감독이 언급한 대로 백정현과 김대호가 그 역할을 맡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백정현은 경험이 풍부한 투수로 믿을 만한 카드이고 김대호는 최근 성장 가능성을 보인 젊은 투수이기에 이들이 기회를 받는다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두 선수 모두 시즌 초반에 중요한 경기를 잘 이끌어 나가면서 팀의 전력에 보탬이 된다면 원태인과 레예스가 복귀한 뒤에도 선발진의 깊이를 더해줄 수 있을 것입니다. 백정현은 선발 경험이 풍부한 베테랑 좌완 투수로 지난해 성적이 다소 부진했지만 여전히 중요한 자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지난해 열일곱 경기에서 육 승 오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구오로 아쉬운 성적을 기록했지만 올해 시범경기 첫 등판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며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구일 대구에서 열린 에스에스지 랜더스전에서 삼 이닝 동안 일 피안타 삼 사사구 일 탈 삼진 무실점으로 호투한 것은 백정현이 여전히 충분히 믿을 만한 투수임을 증명하는 경기였죠. 이러한 호투는 시즌 초반 대체 선발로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주며 삼성 라이온즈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김대호는 지난해 삼성에 입단한 뒤 퓨처스리그에서 선발 투수로 경험을 쌓아왔습니다. 특히 지난해 구월 이십사일 기아 타이거즈전에서 일 군 데뷔전을 치르며 사 이닝 칠 피안타 일 피홈런 이 사사구 일 탈 삼진 육 실점으로 아쉬운 성적을 남기긴 했지만 그 경험이 그의 성장에 중요한 발판이 되었을 것입니다. 올해 시범경기 첫 등판에서 보여준 성과는 더욱 긍정적입니다. 구일 에스에스지 랜더스전에서 삼 이닝 일 피안타 삼 사사구 이 탈 삼진 무실점으로 호투하며 강한 인상을 남겼죠. 김대호는 젊은 투수로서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큰 자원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시즌 초반 대체 선발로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의 발전이 삼성 선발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진만 감독이 언급한 대로 백정현과 김대호는 준비가 잘 되어 있지만 선발진 순번에 대한 결정은 아직 확정되지 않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김대호는 다섯 번째 선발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이지만 백정현의 경우에는 변수들이 있어 순번을 정하는데 고민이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백정현은 경험이 풍부한 베테랑 투수지만 시범 경기와 시즌 초반의 불확실성 등 여러 요인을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감독이 신중하게 결정하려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 두 선수 모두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가능성이 크고 팀의 선발진 구성이 어떻게 이루어질지에 따라 삼성 라이온즈의 시즌 초반 성적이 달라질 수 있을 것입니다.
박진만 감독은 구자욱을 외야수로 기용하여 컨디션을 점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구자욱은 그동안 지명타자로 시범 경기를 소화했지만 올해 처음으로 외야 수비에 나선다는 점에서 그의 전반적인 준비 상태와 외야 수비 능력을 점검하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또한 박 감독은 날씨에 따라 구자욱의 출전 여부를 결정할 예정이며 격일로 출전할 가능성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더불어 박병호도 수비에 나가야 하기 때문에 박병호가 일루 수비를 맡을 경우 이에 맞춰 다른 선수들의 준비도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는 시즌 준비에 있어 각 선수들의 역할과 컨디션을 잘 조율하려는 감독의 신중한 접근을 보여줍니다. 구자욱과 박병호가 수비에서 어떤 모습을 보일지, 특히 구자욱의 외야 수비가 어떻게 펼쳐질지 팬들의 관심이 쏠리겠네요. 베테랑 투수 오승환이 시범 경기에서는 등판하지 않았지만 정상적으로 훈련에 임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삼성 관계자는 오승환이 스프링캠프 동안 연습 경기에는 출전하지 않았지만 훈련은 정상적으로 소화했다고 밝혔습니다. 삼월 일일부터는 이 군 훈련장인 경산 볼파크에서 훈련을 이어가며 준비하고 있었고 현재 특별한 부상은 없다고 전했습니다. 오승환은 그동안 삼성의 중요한 마무리 투수로 활약해왔기에 시즌을 앞두고 출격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에서 큰 기대를 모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의 복귀가 팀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며 시즌 초반에도 안정적인 마무리 역할을 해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성 라이온즈 야구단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흥미진진한 경기와 최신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